안녕하세요. 꼬다티비의 꼬다입니다.
꼬다티비 사촌언니 유가온입니다.
오늘은 이거를 한번 먹어볼 건데요. 저 거는 아직 없어요.
곰탕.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하면 같이 해야지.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알림도 알림까지 고고고요.
안 싱거워?
잘 먹겠습니다.
어른한테
맛있네요.
가끔 반말을 하는데요.
네, 이게 제 취미입니다.
아,
취미.
언니 엄마한테도 반말해. 아이.
다은이는요?
존댓말합니다.
초등질, 채등질 공감하시죠?
네. 엄마, 저는 왜 안 먹어요?
초등 공감장?
아이고, 아이고, 제가 잠깐만요. 저 화장실 좀 가져올게요. 엄마, 나 화장실 가고 싶어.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안녕하세요.
대신 내가 또 왔습니다. 잠깐 화장실 갔어요.
고기를 먹어볼게요. 고기.
뜨거워요.
어때요?
제가 좋아하는 미역줄기.
너무 커. 다은아, 잘라줄게.
이거 미니 미역줄기.
저는 불고기를 먹겠습니다.
짠.
진짜 잘했어, 불고기.
잘했어? 잘 됐어?
간이 잘 됐어.
간이 잘 됐어?
응. 싱겁지도 않아.
싱겁지도 않아? 짜지도 않고?
응.
<laughs> 너무
짠, 불고기야. 한 개만 먹어봐.
음.
제발.
언니가 싫어하면 싫다는 거야.
오. 딱 한 번만. 딱 0번만. 언니, 딱 한 번만 먹어봐. 딱 한 번만.
다은이 그릇 되게 예쁘다.
다은아, 그냥 다은이 먹어.
아니, 언니 건강해지라고 난 걱정하는 건데.
그래, 맞아.
야, 언니 맞죠?
근데 내
진짜 맛있어.
꼬다, 아. 이거 고기 한번 먹어봐, 고기.
안 먹어, 아니야.
나 머리 너무 짧지 않아?
코다 많이 먹어.
언니 편식하면 키도 잘 안 크고. 맨날 다른 친구들은 이만큼인데 언니만 이만큼이면 좋겠어? 속상하지. 그러니까 먹어야지.
언니는 다른 친구들보다 키 커.
응. 아니, 나중에 다른 친구들은 키 컸을 때 언니는 요만큼이야? 아니잖아.
그거는 미래에 봐야지.
그러니까 먹어야 돼요. 그리고 편식하면 안 되는 거 알지?
어?
편식하면 나중에 언니의 반에서 달리기 할 수도 있잖아.
응.
거기에서 잘 뛰지도 못하고 자꾸 힘이 빠져서 느려질 수도 있어.
응. 이기는 건 중요하지 않아. 됐다, 아빠 다 버려놨어. 이제 맘 놓고 밥 먹어야지.
램프 요정아, 램프 요정아.
주인님 부르셨습니까?
왜 불러주셨습니까? 세 가지 소원을 들어줘.
몇 개의 소원을 들어줄 수 있습니다.
우와! 진이야!
네.
<laughs> 지금 저 핫팩이 없거든, 추운 데서는. 핫팩 좀 만들어줘.
오케이. 핫팩을 만들었습니다.
이거 까!
이거는 피부에다 붙이는 것입니다. 한번 여기 있습니다.
까! 까!
이거는 봐야 되거든요.
까!
팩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기를 드릴게요.
안녕! 엄마 이제 끝.
주인님 부르셨습니까?
자, 안녕! 안녕!